안녕하세요, 망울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저 오늘은 미니어처를 만들겠습니다. 미니어처 준비물은 천사점토, 천사점토 빨간색 묻힌 거 저는 묻혀왔습니다. 이만큼 이, 이 덩이에 뭉쳐주시면 되고요. 자, 대신에 각도기 저는 그리고 토핑. 어머나 어디 갔니? 어머나 여기 있다. 이 토핑. 자, 딸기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 자, 일단은 이렇게 다 말렸어요. 자, 어, 굳었, 안 굳었네요. 네, 좀 눌러주세요. 조금만. 이거, 이거 만드신, 제, 제가 간단한 거라 어, 많이, 많이 만드실 거예요. 아, 자가 두 개 필요하구나. 어, 자. 어쨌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 구독자가 안 올라가서 이런 걸 합니다. 딸기, 약간 딸기 모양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삼각형. 삼각형이라고 볼 수 없지만. 그리고 여기서 칼, 커터칼. 그리고 제, 제가 하는 방식은 안에다 딸기를 넣을 생각이에요. 자, 잘라주세요. 어, 왜 안 되죠? 어, 불안해요. 망칠까봐. 전 이미 망쳤다고 봅니다. 아, 그냥 마카롱을 만들 뻔했어요. 아, 아, 어. 어, 마카롱을 만들어. 자, 이제 주제를 변경합니다. 마카롱입니다. 어, 너무 어려워요. 이제 동글게. 동글동글. 토핑은 이제 필요 없게 됐습니다. 또, 어, 또 칼이 나. 자, 이건 좀 길기 때문에 이번 실수 없이 삼 분이 다 돼, 삼 분이에요, 벌써. 아, 뭘 한 게 있다고. 너무 떠들어댔나? 됐다.
반죽이, 어, 됐다. 오, 오, 성공했습니다. 간신히. 또 한 뭉치를 동글동글 뭉쳐주시고요. 또 한 뭉치도 동글동글하게 뭉쳐주세요. 여기서 나오는 천사장조. 일단은 안 보인다. 이렇게 눌러주세요. 마카롱은 다 쉬워서, 그죠? 반죽이 너무 안, 안 된다. 반죽은 완성이 됐고요. 이제 마카롱이 어떻게 생겼지? 이걸 뭉쳐서 눌러주세요. 맞나 이거? 마카롱 완성! <laughs> 간단하죠? 큰 마카롱. 좀 아니죠? 아니죠? 어, 이게 좀 아니니까, 자, 이제 알았으니까 반죽 다시 한번 또 다른, 또 다른 색의 마카롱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마카롱 은근 쉽네요. 어려운 줄 알았더니. 직접 만들기는 어려운데 이렇게 클레이로 만드는 거 쉽네요. 자, 마카롱이 완성됐습니다. 자, 또 이건 초록색 마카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두빛. 아, 이것도 안 나오네. 자, 주시고요. 자, 이렇게 뭉쳐주시면 됩니다. 아프리카 티비 재밌어요? 모르겠. 아프리카 티비에서 뭐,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갑자기 아프리카 티비가? 이렇게 반죽을. 어, 색깔 이뻐요. 이런 색깔 되게 좋아해요. 이런 색깔 좋아하는 사람 많던데. 그죠? 아니겠죠? 네, 맞겠죠? 샘색까지 잘 섞게.
이것도 섞어줍니다. 제가 삼 년 만에 이걸 만지고 있습니다. 천사점토를. 이건 좀 작게 나올 것 같아요. 둥글게 말았으면 또 나오는 커터칼. 커터칼 사용할 때는 위험하니까 조심. 자, 이제 졸졸졸졸. 아까 건 망쳤어요. 제가 못 모르고. 크기가 중요해요. 크기가. 살짝. 누가 봐도 얘가 더 크죠? 어떤 것도 큰 것 같아요. 겹쳐보겠습니다. 얘가 좀 더 더 작다. 어, 제가 혼잣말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됐다. 또 나오는 천사점토. 작은. 아까 거랑은 비교도 안 되게 작죠. 이거 어떻게 돼? 지금 팔 분이 다 돼가네요. 어떡해, 안 돼. 진짜 기름을 묻혀 살 수 없고. 살짝 살짝씩. 안 떼지니까.
좀 찌그러졌지만 살짝 올려서 덮으면, 덮고 좀 누르면 마카롱 끝. 크기 비교. 오, 맛있겠다. 내가 만들어도 맛있겠다. 야, 마지막. 좀 큰 거를 만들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마카롱. 마카롱 세 개, 세 개, 세 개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마카롱 진짜 만들어보고 싶다. 자, 제가 못 만, 못 만드는데, 아, 실력이 녹슬었어. 옛날엔 막 피자도 만들고, 치킨도 만들고 그랬었는데. 제, 제가 제일 잘 만든 거는 뭐였더라? 이탈리아, 아니, 그 이탈리아래. 그 까르보나랑 스파게티랑 토마토 스파게티를 제일 잘 만들었어요. 나중에, 나중에 실력 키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를 또 사야겠네. 이런 거 하려면. 어, 아이스크림 같다. 아, 이제 십일 분이네요. 동글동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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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하게 말아서 가위로 해야 되는데 좀 안 맞아서 가위로 안 하고 있어. 이번에 얼추 비슷하다. 근데 남은 건 제 속의 재료뿐. 열한 시 십 분이네요, 벌써.
오, 아이고. 그리고 마카롱 완성. 두껍다. 얘가 제일 큰 것 같네. 이렇게 좀만 더 눌러야겠다. 음, 납작. 첫 번째 거 망했어요. 다 부서지고 다 매끈매끈한데 그래도 굳혀봐야죠. 제가 만든 그릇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중 그릇 붙어있는 거고요. 여기다 나 진짜 스파게티 만들어보고 싶어요. 까르보. 네, 그 꿈을 깨야죠. 찢어졌습니다. 이거는 쓰레기통으로. 안녕. 저는 나중에 미니어처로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꼭 미니어처가 아니라도 찾아볼 겁니다. 봐주신, 봐주신 사람들 감사합니다.